안녕하세요. 그댄 내 삶의 이유 시아입니다. 오늘은 강남 신세계백화점에 왔어요. 바로 씨뮤 산타즈의 선물 공장 팝업에 왔어요.
넷째, 어린이나 노약자는
주차장에서 가면 일 층에 도착해서 세 번 게이트로 나가면 돼요. 저기 보이는 게 팝업 현장인가 봐요. 나 심장 떨려요. 잘 뽑아야 될 텐데. 우선 오늘은 네이버 예약으로 왔어요. 입장할 때 직원분께 어떤 종이를 받았어요. 비틀쥬스 팝업 잘 꾸며놨네요. 이 포카들 훔쳐, 아니 당첨되고 싶어요. 아무 생각 없이 열었는데 저게 스크래치 쿠폰이었어요. 바보 일트에 성공했는데 그냥 지나치네요. 이제 알았나 봐요. 침착하게 도장 먼저 찍어줄게요. 멘트가 너무 많아서 뭘 찍어야 될지 고민하고 고민하다 냅다 김준수만 찍어버려요. 나 너무 떨려요. 반창고 걸렸어요. 에휴. 비틀쥬스 포토존인가 봐요. 사진도 하나 찍었어요. 여기 있는 건 비틀쥬스 굿즈들이에요. 저는 키링 만들었어요. 교환하러 가기 전에 포카 당첨된 코코넛 만났어요. 부러워요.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해요. 널 데리러 다시 올게. 깍 귀여워 봐주셔서 감사해요.